자석 화이트보드 용품 리뷰입니다. 월간 행사 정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, 마그피아 제품을 소개합니다. 깔끔하게 행사 일정 관리를 시작하세요. 오 위입니다. 깔끔한 알루미늄 프레임의 자석 콤비 화이트보드로 월중 행사를 한눈에 넉넉한 공간에 중요한 일정을 기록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. 지금 바로 이 멋진 화이트보드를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월중 행사를 한눈에 깔끔한 메플우드 프레임의 토탈 하얀 칠판으로 효율적인 일정 관리를 시작하세요. 이만 삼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 초 만에 붙였다 떼는 편리한 스틱온 화이트보드. 대형 사이즈로 넓게 활용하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칠판 시트지로 게시판처럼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그레이 디자인의 금강칠판 미니 자석 화이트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학습, 메모, 아이디어 회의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가성비 최고, 실용적인 화이트보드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보드나 게시판을 깔끔하게 마그피아 에바 자석 지우개 열 개 세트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부드럽게 지워지고 자석 기능으로 보드의 척 만 오천오백오십 원으로 실용.